네, 안녕하십니까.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5년도 5월 4일입니다. 5월 4일. 네, 5월 4일 이렇게 지금 해가 지고 있고, 이렇게 새 한 마리가 이렇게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야, 아따야, 멋있다. 야, 기가 막히죠? 환상적인 저녁 노을이 펼쳐지고 있는 충남 서산, 해 뜨는 서산, 일출의 원조, 해넘이의 원조. 예, 해는 서산에서 뜨고 서산으로 진다. 예, 저수지에 이렇게 지금 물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있는데요. 살짝 좀 물들어 있는 모습 아주 예술입니다. 조금 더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물이 아주 은빛 색깔, 은빛, 금빛. 야, 아따, 멋지다. 오늘 124일째 되는 날입니다, 여러분. 날씨도 좋았고요. 지금 시각은 이제 7시에서 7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네요. 또 이제 해가 있는 쪽으로 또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